고양이가 무엇을 하고 있니? 들어줘. 고양이가 긁다. 말해줘. 고양이가 긁다. 그, 윽, 극, 긁다. 긁다. 그, 윽, 극, 긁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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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양이가 긁다. 말할 때는 긁다. 쓸 때는 긁다. 말할 때는 긁다. 쓸 때는 긁다. 잘 듣고 따라해봐. 들어줘. 고양이가 긁다. 말해줘. 들어줘. 긁다. 말해줘. 들어줘. 말할 때는 긁다. 쓸 때는 긁다. 말해줘. 말할 때는, 쓸 때는. 수고했어요.